응? 응?
<laughs>
<laughs>
나 왔다.
응, 잘 잤어?
아빠.
응? 잘 잤어, 시아야?
응.
시아 아기 상어 뭐라고?
아니요. 아기가 너무 귀여워.
시아가 난 더 귀여운데.
아니, 아기처럼 귀여워.
그래?
엄마는?
시아도 귀여워. 엄마도 귀엽고, 시아도 귀엽고, 아빠도 귀엽고.
우와.
우와, 찌찌.
가요도요.
가렸다고요? 찌찌.
가요도요.
찌찌 가렸어요? 배꼽.
그때 가요도요.
이거 배꼽 누구 거야?
지금.
엉덩이.
안녕히 가요.
우리 시아 잘 자고 일어나서 기지개, 기지개. 으아, <laughs> 백호.